Sponsored 악뮤 이찬혁에게 사랑이가 날린 돌직구 발언. 이종격투기 선수 추성훈의 딸 사랑이가 남매 그룹 악동 뮤지션의 멤버 이찬혁에게 돌직구를 날렸다. 지난 26일 방송된 SBS 추블리가 떴다에는 추성훈 가족과 악동 뮤지션 이찬혁, 이수현 남매가 몽골 여행을 떠난 모습이 담겼다. 훌쩍 큰 사랑이는 언니인 이수현만 따르고 오빠 이찬혁을 멀리하는 모습을 보였다. 사랑이는 이찬혁의 얼굴이 그려진 휴대폰 케이스를 보더니 못생겼다고 말했고, 이에 이찬혁은 그렇게 솔직하면 안 된다라고 답했다. 또 이수현이 사랑이와 친해질 기회를 엿보는 이찬혁을 발견하고 찬혁 삼촌이 안아줄래라고 말하자 곧장 사랑이는 싫어, 못생겼으니까라고 말했다. 이에 이찬혁은 상당히 당황한 듯 오호 라는 말만 내뱉었다. 이찬혁은 아빠 추성훈에게 자신을 싫어하는 사랑이의 모습에 사랑이가 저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다고 토로했다. 또 이찬혁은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모르겠다. 왠지 모르겠는데 사랑이가 좀 어려웠다며 서운함을 전하기도 했다. 2+이은비 기자 eunbi@ytmplus.co.kr 사진 출처 SBS 추블리가 떴다 화면 캡처 copyright ES 탑뉴.